대요리 문답 제백이십칠 문. 아랫사람들이 윗사람들에게 마땅히 드릴 존경은 무엇입니까? 답. 아랫사람들이 윗사람들에게 마땅히 드릴 존경은 마음과 말과 행동에 있어서 모든 순종함과 합당한 경의와 그들을 위한 기도와 감사와 그들의 덕행과 은혜를 본받음과 그들의 합법적인 명령과 권고에 즐거이 그들의 징계에 마땅히 복종함과 그들의 여러 계급과 그들의 지위의 성질에 따라 윗사람들의 인격과 권위에 충성하고 변호하며 지지함과 아울러 그들의 약점을 짊어지고 이를 사랑으로 덮음으로써 그들로 하여금 그들과 그들의 다스림에 영예가 되게 합니다. 부모를 공경하라. 십계명의 이 명령은 단순히 부모에게 효도하라는 규범적 가르침을 넘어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 질서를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한 신앙적 태도를 묻는다. 성경이 말하는 위 사람은 부모만이 아니다. 스승, 목회자, 직장의 상사, 국가의 지도자, 그리고 하나님이 특정한 책임과 질서를 맡긴 모든 사람을 포함한다. 다시 말해 질서와 역할은 우연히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구조라는 고백 위에 이 가르침이 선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태도로 그 권위를 대해야 하는가? 첫째, 존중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말과 행동이 예의 바르더라도 마음의 경멸과 냉소가 가득하다면 그것은 성경적 존중이라 할 수 없다. 말라기 일 장 육 절은 아들이 아버지를 공경하듯 하라고 말한다. 존중은 억지가 아니라 내면의 태도다. 둘째, 존중은 언어와 행동으로 증명된다. 연로한 이가 들어오면 일어나고 지도자의 말에 비웃는 대신 경청하며 혹 불합리함이 있어도 모욕이나 조롱으로 대응하지 않는다. 성숙한 사람은 감정보다 질서의 가치를 우선한다. 셋째, 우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감사해야 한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세 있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권면한다. 이유는 단순하다. 우리의 평안은 때로 그들의 올바른 판단과 역할 수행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넷째, 존중은 단순한 복종이 아닌 선한 모범을 따르는 태도다. 히브리서 십삼 장 칠 절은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고 말한다. 권위는 단지 위계가 아니라 전달되는 신앙의 유산이다. 물론 현실은 이상적이지 않다. 권위자는 때로 약하고 실수하며 때로는 불공평하다. 대요리 문답은 이런 상황에서조차 중요한 한 문장을 남긴다. 그들의 약함을 오래 참으며 사랑으로 덮어주라. 이는 불의에 눈 감으라는 말이 아니다. 다만 권위를 무너뜨리고 조롱하는 방식은 하나님의 질서를 거스르고 결국 공동체를 파괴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뜻이다. 결국 이 계명은 권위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다. 권위를 존중한다는 것은 그 배후에 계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행위다. 오늘 우리는 질문해야 한다. 나는 권위를 대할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아니면 단지 사람만 보고 반응하는가? 이 묵상이 우리의 관계와 태도 속에 하나님의 질서와 평안이 스며드는 출발점이 되길 바란다.